김성곤 의원의 지역구 불출마 선언과 주승용 의원의 최고위원직 사퇴로 여수 선거전이 일찌감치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다음 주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되면 후보군의 윤곽이 서서히 드러나고 치열한 선거전도 본격화할 전망입니다. 권남기 기자입니다.
당내 화합과 혁신의 물꼬를 트겠다며 사선의 김성곤 의원이 불출마를 선언한 여수시 갑선거구. 치과의사인 신정일 초록우산 여수지회장이 집권 여당 새누리당 후보로 출마할 뜻을 일찌감치 공식화했습니다. 검사 출신의 이용주 변호사도 새정치민주연합의 새로운 인물로 출마하겠다며 지역구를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김영규 전 여수시의회 의장도 변화의 정치, 희망의 정치를 외치며 통합신당 후보로 출마할 뜻을 밝혔습니다. 송대수 전 도의원은 여수갑 수석 부위원장의 막중한 책임을 이어가겠다며 국회 진출을 선언했습니다. 이 외에도 김중대, 이광진, 김철주, 김경호, 김점유, 김대현 씨 등을 갑 선거구의 잠재적인 후보군으로 선관위는 파악하고 있습니다. 탄탄한 조직을 앞세운 삼선의 주승용 의원이 당의 혁신을 부르짖으며 최고위원직을 내려놓은 여수시 을선거구. 을선거구는 아직까지 출마를 선언한 후보는 없지만 현직 주승용 의원의 행보를 예의주시하는 분위기입니다. 박종수 전 주러 한국대사관 참사관과 김성훈 예비역 해군 중령, 유영남 범여수시민행동본부 본부장 등이 후보군으로 점쳐지고 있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에 대한 누적된 실망감, 여기에 현역 물갈이론까지 유난히 거센 가운데 오는 십오일 예비후보 등록이 시작되면 여수 지역의 국회의원 선거전은 그 어느 곳보다 뜨거운 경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권남기입니다.